에스아이건설 유수일 대표입니다. 건물에 인접한 주차장이나 건물 주변 바닥에 크랙이 생기면 지하실에는 어떤 일이 생길까요? 지상에 크랙이 생겼다는 건 단순한 표면 문제가 아닙니다. 지하 구조체까지 하중 변화나 수분 침투가 전해질 수 있다는 신호입니다. 특히 지하실이 있는 건물이라면 반드시 원인을 점검해야 합니다. 지상 크랙이 지하에 미치는 영향. 지하 외벽으로의 수분 침투. 바닥 슬래브나 주차장 바닥의 균열을 통해 빗물 지하수가 스며듭니다. 이 수분은 토양을 타고 이동해 지하 외벽 방수층에 압력을 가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방수층이 들뜨거나 미세 균열이 생기며 결국 지하 누수로 이어집니다. 토압의 불균형. 크랙은 단순한 표면 갈라짐이 아니라 기초 지반 침하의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주변 토사가 부분적으로 내려앉으면 지하 벽체의 한쪽 방향의 하중이 집중됩니다. 이로 인해 벽체 균열 누수 변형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배수 시스템 영향. 지상 크랙을 통해 빗물이 스며들면 원래 외부 배수로 흘러야 할 물이 지하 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집수정 배수 펌프가 제 기능을 하지 못하면 지하실 벽 하단이나 모서리에서 물이 스며나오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지하 내부 마감재 손상. 외벽 콘크리트에 수분이 반복적으로 스며들면 내부 마감층 페인트, 타일, 몰탈 등의 염화물 성분이 올라옵니다. 시간이 지나면 백화하얗게 피어오르는 염분, 곰팡이, 탈락이 생깁니다. 예방 및 점검 포인트. 일. 크랙 발생 부위의 폭 깊이 방향을 즉시 조사해야 합니다. 이. 단순 표면 균열이라면 실란트 보수, 구조적 크랙이라면 에폭시 주입 또는 외벽 방수 보강 필요. 삼. 크랙 인근의 배수 경로와 지하 외벽 습기 상태를 동시에 점검. 사. 필요시 지반 침하 측정 settlement monitoring으로 원인 추적. 유수일 대표가 정리해드립니다. 주차장 바닥이나 외부 포장면의 크랙은 그 자체보다 그 아래의 변화가 더 위험합니다. 지하실은 외부 수분과 하중의 영향을 그대로 받는 구조입니다. 따라서 표면 균열이 보이면 그 아래 지반과 방수층의 상태를 즉시 확인해야 합니다. 초기엔 단순 누수로 보이지만 장기적으로는 지하 벽체 손상과 구조 불균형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에스아이건설 유수일 대표입니다. 감사합니다.